부인이 앞마당에 나와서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.
제비가 계속 우리 집을 돌고 있네.
무슨 일일까요?
이것까지 해서 유튜브에 올려버려야지.
지난번에 다리를 고쳐준 그 제비가 아닌가요?
김민야, 이것까지 해서 유튜브에 올려버릴게. 그런 것 같네요. 김민야, 이것까지 해서 유튜브에 올려버릴게.
박씨가
이게 뭘까요?
박씨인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네요.
그렇다고 하네요.
그렇다고 하네요.
우리가 다리를 고쳐준 데에 대한 보답인가 봐요.
제비야 고마워.
멈춰봐.
훗날 박씨가 자라 박이 열렸고 그 박에서 금은보화가 쏟아져 나왔어요. 그래서 흥부네 가족은 넉넉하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